좀비들의 습격으로 난리가 난 한 도시. 그리고 이 와중에 레스토랑에서 한참 잠을 자다 깨어난 데드풀. 그는 입가에 묻은 치미창가 소스를 닦으며 도대체 무슨 일인지 파악하러 밖으로 나가보는데 길거리는 데드풀의 예상과는 달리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신문을 집어들어보는 데드풀. 거기엔 죽은 자들이 움직인다라고 적혀 있었는데요. 데드풀은 이게 뭔 개소리야라고 말하곤 신문을 집어던지지만 순간 머리가 번쩍입니다. 그리곤 말하죠. 동료 히어로들이 자신을 위해 서프라이즈 파티를 준비한 것일 거라고. 하지만 암만 데드풀이 소리를 지르며 돌아다녀도 나타나지 않는 히어로들. 그러다 드디어 데드풀 앞에 한 남자가 다가오는데 문제는 이 남자는 이미 감염된 좀비였다는 점이었고 이렇게 데드풀을 물기 위해 달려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데드풀은 뭔가 이상한 점을 감지하는데요. 바로 좀비가 어서 도망가라고 말하고 있던 것. 즉, 이 좀비는 의식은 존재했으나 본능적으로 데드풀에게 달려들었던 것입니다. 뭐가 어찌됐든 일단 자신을 공격했으니 머리를 베어버리는 데드풀. 하지만 이후 그가 뒤를 돌자 수많은 좀비떼가 그를 덮치기 시작하는데 게다가 이 좀비들 역시 데드풀에게 어서 도망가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좀비들이면 좀 닥치라며 총질과 칼질을 마음껏 선보이는 데드풀. 이때 그의 뒤에서 누군가 고개를 숙이라고 소리칩니다. 그리고 난사되는 총알. 데드풀을 도와준 건 생존자 그룹이었고 어서 달려오라는 이들의 말에 데드풀은 일단 트럭 위에 몸을 실어봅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좀비 한복판에 있던 것이냐 묻는 생존자 그룹의 리더 레드 클리프. 이에 데드풀은 사실 자긴 치미창가를 먹다 몇 주간 기절해 있었기에 무슨 일이 있던 것인지 전혀 모른다며 그동안 있었던 일을 모두 얘기해달라 말하는데 이에 레드클리프는 어느 순간 좀비들이 속출하기 시작했으며 엄청난 전염성 때문에 순식간에 전 세계가 점령당해버렸다 말해줍니다. 심지어 히어로들조차 예상치 못한 좀비 습격에 모두 당해버렸으며 데드풀이 유일하게 이 세상에 남은 히어로라고 하죠. 자신은 그저 치미창가를 먹다 잠든 것뿐인데 깨고 보니 개판이 돼 있는 세상에 살짝 당혹스러워하는 데드풀. 하지만 이내 일단 생존자 그룹을 도시 밖으로 데리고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들을 도와 좀비 무리들 사이를 빠져나가 보는데요. 데드풀의 목적은 잠시나마 쉴 수 있는 은신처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주 동안 쎄빠지게 돌아다녀봐도 좀비들이 닿지 못할 장소는 찾지 못했죠. 오늘도 역시 은신처를 찾지 못해 이들이 선택한 장소는 산 꼭대기. 데드풀은 해가 지고 있으니 오늘은 여기서 잠을 청한 후 아침에 다시 이동해보자 말하는데요. 이렇게 밤은 깊어졌고 데드풀과 그의 일행은 깊은 잠에 빠집니다.
야밤 도중 데드풀을 깨우는 레드클리프. 그는 그룹의 두 꼬마아이가 사라졌다며 같이 수색에 나서보자 말하는데, 이 둘은 산을 천천히 내려가며 아이들을 찾아봤고 이내 한 공동묘지에 도착합니다. 문제는 이때 땅에서 기어나오는 좀비들, 그리고 레드클리프와 데드풀을 덮치는 이미 감염된 두 아이, 감염된 아이들, 그리고 죽어가는 레드클리프를 보며 데드풀은 마음 아파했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 이들의 머리를 손수 날려줍니다. 싸우다 물려버린 팔을 싸매고 이젠 홀로 이동을 시작한 데드풀. 오랜 시간이 지난 후 그는 드디어 또 다른 생존자들이 뭉쳐 만든 마을 하나를 발견하는데요. 이 마을은 다시 문명을 회복한 듯 싶었습니다. 이때 뜬금포로 튀어나오더니 데드풀에게 말을 거는 할머니 부대. 데드풀은 함께 저 마을로 향하는 건 어떠냐 친절히 제시하지만 알고 보니 이 할머니들은 좀비 세계를 선호하는 문명 파괴자 그룹이었고 데드풀에게 함께 마을을 파괴하자 말합니다. 이에 데드풀은 어쩔 수 없이 모두의 목을 베어버린 후 선물로서 들고 마을을 방문하죠. 히어로가 마을을 방문했다며 데드풀을 환영해주는 주민들. 하지만 데드풀은 이런 평화로운 분위기가 마냥 편하지만은 않은데 결국 그는 언덕 위 공동묘지로 올라가 조용히 생각에 잠겨봅니다. 이때 뒤에서 들리는 인기척. 데드풀은 곧바로 칼을 들이밀었고 이에 꼬마 아이들은 기겁하는데요. 데드풀은 칼을 거두며 요즘 같은 시기에 몰래 접근하다간 사지가 절단될 수도 있으니 조심하라 충고를 건넵니다. 그런데 은근히 깐족대며 데드풀에게 시비를 거는 한 남자아이. 그는 이 마을엔 또 한 명의 히어로가 있으니 제발 특별한 척 좀 그만하라고 데드풀을 자극하는데요. 당연히 이런 그의 말은 데드풀의 호기심을 자극했고 그 히어로에게 자신을 인도해달라 말합니다. 데드풀을 데리고 한 창고로 향한 남자아이. 왜 히어로에게 가지 않고 이곳으로 데려온 것이냐 묻자 아이는 히어로의 슈트가 여기 있기 때문이라 말하는데요. 하지만 상자 속에 담겨있던 건 히어로 슈트가 아닌 에이아이엠 슈트였습니다. 갑자기 표정을 확 바꾸더니 이 슈트의 주인의 이름과 사는 집을 알려달라 말하는 데드풀. 그리곤 그는 아이들을 집으로 돌려보내곤 슈트의 주인인 클라렌스를 찾아갑니다. 난데없이 목에 칼을 겨누며 클라렌스를 깨우는 데드풀. 그는 에이아이엠 소속 요원이라면 분명 뒤에서 뭔가 더러운 짓을 꾸미고 있을 것이라 예상했던 것인데, 하지만 클라렌스는 자신 역시 좀비 사태가 터진 이후 죄책감으로 인해 모든 일에서 물러나 새로운 삶을 살고 있을 뿐이라며 그에게 자비를 빕니다. 그리곤 데드풀에게 좀비 사태의 진실에 대해 말해주죠. 좀비 사태가 터지기 며칠 전 힐링 팩터에 대해 연구하고 있었다는 에이아이엠. 이들은 큰 부상을 입은 사람들을 모집해 자신들이 개발한 신체 재생 약물을 테스트해봤다는데요. 그런데 이 와중 뭐가 잘못됐는지 실험 대상이 좀비로 변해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 좀비들이 세상 밖으로 퍼지며 난리가 난 것이었죠. 이야기를 다 듣고 방을 나서보는 데드풀과 그를 불러세우는 클라렌스. 클라렌스는 그가 나가기 직전 한 가지 사실을 추가로 얘기해줍니다. 신체 재생 약물의 메인 재료는 데드풀의 피였다고.
그날 밤 자신의 존재 자체가 좀비 사태를 초래했다는 사실에 잠을 뒤척이는 데드풀. 그런데 조금씩 벌어지기 시작하는 그의 상처. 데드풀은 몸이 뭔가 좋지 않음을 감지하고 침대에서 일어났고 마스크를 벗어봅니다. 그리곤 인간을 먹고 싶다는 강한 욕망을 느끼죠. 본능을 주체하지 못하고 주변 사람 모두를 물어버리기 시작하는 데드풀. 데드풀은 의식은 남아있었기에 미안하다고 계속 말을 내뱉긴 했으나 식인을 멈추지는 못했습니다. 긴 시간 후 드디어 데드풀의 힐링 팩터가 발동해 치료되는 좀비 바이러스. 이렇게 데드풀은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오는데, 하지만 이미 때는 늦어버렸습니다. 데드풀은 의도치 않게 이 마을조차 좀비 소굴로 만들어버리고 만 것이죠. 망해버린 마을을 보며 큰 다짐을 하는 데드풀. 그는 좀비가 된 클라렌스에게 다가가 그의 머리를 잘라내버리더니 자신을 에이아이엠 연구소로 데려가달라 말합니다. 그의 목표는 연구소로 향해 좀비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이었죠. 클라렌스의 머리와 함께 길지만 나름 즐거운 여정을 시작한 데드풀. 이들은 같이 쇼핑도 하고 말도 타보고 캠핑 역시 즐기는데요. 이렇게 멀고 먼 길을 이동하다 드디어 연구소에 도착합니다. 폐쇄된 건물이었기에 깜깜한 연구소. 데드풀은 이번에도 역시 클라렌스를 활용해 메인 연구실로 향해보는데, 하지만 방 안엔 수많은 좀비들과 에이아이엠이 연구하던 신체 재생 약물만이 존재할 뿐이었습니다. 자신의 주변을 좀비들이 둘러싸자 순간 번뜩한 데드풀. 그의 선택은 남아있는 신체 재생 약물을 모두 들이마셔버리기. 혹여라도 약물의 힘으로 슈퍼 데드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란 생각이 들어 했던 행동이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결국 데드풀은 싸우고 싸우다 지쳐 좀비들의 먹이가 돼버립니다. 그런데 데드풀을 섭취하더니 이상한 행동을 시작하는 좀비들. 이들은 모두 자신이 진짜 데드풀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하는데요. 심지어 더 이상 식욕 역시 느끼지 못했습니다. 데드풀은 약물 부작용으로 자신도 모르게 수십 명의 데드풀을 만들어낸 것이었죠. 초원 위에 앉아 명상을 즐기고 있는 데드풀. 이때 뒤에서 한 여성이 접근하더니 그의 머리에 풀 파워로 방망이를 휘두릅니다. 갑자기 이게 무슨 짓이냐며 일단 진정하라 말하는 데드풀. 그런데 이 여성은 왜 자신을 죽이려 들지 않냐며 도리어 데드풀에게 질문을 던지는데, 이에 데드풀은 원한다면 죽여줄 수는 있지만 왜 그래야 하는지 모르겠다 답합니다. 다른 녀석들과는 뭔가 다르군이라고 속삭인 후 다시 길을 나서는 이 여성. 데드풀은 머리를 박살내려 시도하고 그냥 사라지는 게 어디냐며 그녀를 따라가 보는데요. 이어서 사실 자긴 기억상실증에 걸렸는지 과거가 기억이 안 난다 털어놓습니다. 그저 정신을 차리고 보니 초원 위에 있었고 암만 주변을 돌아다녀봐도 인간을 발견할 수 없었다 밝히죠.
데드풀의 설명을 듣곤 자신의 이름은 리즈이며 그저 세상이 그 사이 많이 바뀐 것만 기억하라 말하는 이 여성. 데드풀은 리즈에게 반갑다 인사를 건네곤 졸래졸래 그녀를 계속 따라다녀 보는데요. 그런데 이때 쉴 곳을 찾던 리즈에게 좀비들이 들이닥칩니다. 좀비에게 물리기 직전의 상황에 놓인 리즈, 그리고 사커킥으로 그녀를 구해주는 데드풀. 이어서 데드풀은 그래도 방금 한 가지 기억이 돌아왔다고 말합니다. 바로 자신이 대가리를 날려버리는데 꽤나 소질이 있다는 기억. 이렇게 데드풀은 좀비들을 수없이 박살내기 시작했고 어느 정도 길이 열리자 리즈와 함께 숲을 속으로 도망칩니다. 더 이상 좀비들이 보이지 않자 겨우겨우 숨을 골라보는 이들. 하지만 이런 데드풀과 리즈를 보곤 입맛을 다시고 있는 자들이 존재했는데 바로 데드풀 무리였습니다. 수많은 자기 자신을 보곤 반갑다며 악수를 청하는 데드풀. 하지만 그의 손은 바로 잘려나가 버렸고 리즈는 저 녀석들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놈들이라 데드풀에게 소리칩니다. 그리곤 순식간에 두 데드풀의 머리를 날려버리곤 데드풀을 데리고 다시 한번 도망치기 시작하죠. 물론 데드풀들은 바로 이들을 추격하기 시작했으나 도중에 좀비 무리를 만나는 바람에 도리어 죽음을 마주합니다. 드디어 아무도 없는 곳에 도달한 데드풀과 리즈. 여기서 데드풀은 이제 좀 세상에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설명해달라 요청하는데요. 이에 리즈는 한숨을 푹 쉬더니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기 시작합니다. 리즈의 설명은 이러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좀비들이 들끓기 시작해 세상이 멸망해버렸고 히어로라곤 데드풀 단 한 명만이 남았었다고. 그리고 이 히어로는 자신이 희생한다면 세상을 구할 수 있을 줄 알고 엄청난 양의 신체 재생 약물을 들이마시곤 좀비들에게 먹혔으나 도리어 부작용이 발생해 자신이 진짜 데드풀이라고 주장하는 수많은 데드풀들을 양성해버렸다고. 이야기를 조용히 듣던 데드풀은 자신같이 착한 히어로가 늘어난 거면 좋은 게 아니냐 반문하지만 리즈는 이 데드풀 크루는 악한 마음만 가득 찬 데드풀이었다고 답하곤 보이는 인간마다 납치해 데드풀로 감염시켜 세상을 지배하려 시도한다 말해줍니다. 살아남은 인류는 이 사태를 데드풀 전염병 사태라 부르며 벌벌 떨고 있다 덧붙이죠. 이야기를 다 마치곤 다시 이동을 시작한 리즈. 데드풀은 다음 행선지는 어디길래 그리 비장한 것이냐 묻는데요. 이에 리즈는 데드풀 크루가 자신의 가족을 납치해갔다며 그들에게서 가족을 되찾아야 한다 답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선 인간들을 이송하는 저 기차를 덮쳐야 한다 하는데 데드풀은 그리 간단한 거였으면 미리 말하지 그랬냐며 자신이 다녀올 테니 폭탄은 넣어두라 말합니다. 일단 무작정 기차 위로 뛰어드는 데드풀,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데드풀을 따라가는 리즈. 기차 안의 데드풀들은 여유롭게 카드게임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내 갑자기 자신들에게 칼을 들이미는 데드풀을 보곤 적잖이 당황해합니다. 동족이 위협을 가하고 있으니 의문이 들었던 것이죠. 데드풀들이 당황하는 사이 순식간에 이들을 베어버리는 우리의 데드풀. 물론 리즈 역시 자신의 몫을 다하는데요. 이렇게 기차 한 칸을 접수한 리즈와 데드풀은 이제 사람들이 납치돼 있는 칸을 향해 차근차근 나아가 봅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수많은 좀비들과 데드풀들을 죽여야 했지만 말이죠.
드디어 납치칸에 도착한 이들. 이렇게 리즈는 자신의 아이들 그리고 아버지와 재회하는데, 하지만 이내 어머니가 없는 것을 확인하곤 무슨 일이 있던 것이냐 묻습니다. 리즈의 아들은 어두운 표정으로 데드풀들이 그녀를 변형시키고 있다 답하죠. 한 칸을 더 나아가 발견한 리즈의 어머니. 하지만 때는 이미 늦었고 그녀는 이제 좀비에서 데드풀로 넘어가는 중간 과정에 있었는데, 그녀뿐만이 아니라 이 칸에는 아직 완전히 데드풀로 완성되지 못한 자들이 넘쳤습니다. 이런 상황에 놓이자 데드풀은 울부짖는 리즈를 다른 생존자들과 함께 기차 밖으로 내보냈고 깔끔하게 뒤처리를 완료한 후 밖으로 나와 이들과 함께 이동을 시작합니다. 이제 데드풀의 목표는 생존자들을 무사히 안전한 장소로 이동시키는 것이었죠. 며칠 밤을 새워가며 걷고 걷고 또 걸어나가는 생존자들. 리즈의 아버지는 조금만 더 걷는다면 생존자들의 땅, 일명 데드풀 프리 존이 나온다며 최대한 힘을 내자 말하는데요. 이런 그의 말에 데드풀은 데드풀 프리 존이면 데드풀이 단 한 명도 존재하면 안 된다는 건데 그럼 자신은 어찌하냐 묻습니다. 이에 리즈는 넌 다른 데드풀들과 달리 착한 데드풀이니 걱정하지 말라 답해주죠. 물론 데드풀 역시 하트로 그녀에게 보답해줍니다. 하지만 이런 훈훈한 분위기도 잠시, 이들 앞에 들리는 굉음, 그리고 등장하는 온갖 무기를 장착한 사무라이 데드풀 크루. 이들은 순식간에 포위망을 만들더니 무장한 생존자들은 죽여버리고 무방비 상태의 생존자들은 납치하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이런 광경은 데드풀을 빡치게 만들기 충분했고 그는 사무라이 한 명을 걷어차버린 후 그의 말에 올라타 신나게 데드풀들의 목을 따버리는데, 문제는 뒤에서 총을 맞아버렸다는 것. 이로 인해 데드풀은 말에서 떨어지게 됐고 치사하게 뒤에서 덮치냐 불평해보지만 이내 머리 역시 박살나버립니다. 잠시 후 머리가 다시 자라나자 괴성을 지르며 깨어나는 데드풀. 그는 다른 생존자들과 함께 이송되는 중이었는데요. 때마침 데드풀 크루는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데드풀들이 세운 도시, 일명 데드풀 시티였죠. 흥이 넘치는 데드풀, 영화 재현 매니아 데드풀, 코스프레 매니아 데드풀 등 수많은 종류의 데드풀이 넘치는 이 도시. 이 광경을 흥미롭게 지켜보던 데드풀은 서둘러 정신을 차린 후 리즈에게 자신의 옆에 딱 붙어있으라 말합니다. 그리곤 생존자들을 꺼내기 위해 한 데드풀이 케이지를 여는 그 순간 눈찌르기 필살기를 통해 그의 야구방망이를 빼앗죠. 이어서 펼쳐지는 데드풀의 연타석 홈런쇼. 한동안 열심히 방망이를 휘두르던 데드풀은 리즈가 총과 칼을 구해오자 그녀의 무기와 트레이드를 했고 말 그대로 폭주하기 시작하는데요. 도중에 여자 데드풀이 달려들어 위기에 처할 뻔하나 진한 키스로 그녀를 홀려 가볍게 상황을 타파합니다. 데드풀들을 피해 도망치다 보니 한 골목에 들어서게 된 데드풀과 리즈. 여기서 데드풀은 뭔가 수상한 문을 발견하곤 박살내 들어가 보는데 그 안에는 데드풀 사도들이 즐비해 있었습니다. 머릿속 목소리를 따라 다시 이곳에 돌아온 걸 환영한다 소리치며 말이죠.
다시 돌아온 건 무슨 소리고 머릿속 목소리는 또 뭔 개소리냐 묻는 데드풀. 이에 신도들은 그 표정을 바꾸더니 머릿속 목소리를 모르겠다 외치는 걸 보니 넌 망명자가 틀림없다며 어서 과거를 기억해내라 호통칩니다. 그리고 이 순간 드디어 데드풀의 기억이 되돌아오죠. 데드풀 바이러스 초기 각자 머릿속의 목소리가 제각각이었기에 맨날 맨날 서로 싸우고 죽이던 데드풀들. 하지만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았음에도 이들은 결국 한 가지 사항엔 동의했습니다. 바로 데드풀들을 더 늘려야 한다는 것. 이렇게 합의점을 찾은 이들은 데드풀 크루를 결성하게 됐고 눈에 보이는 대로 인간들을 납치해 데드풀로 전환시키기 시작했는데, 하지만 이 중 한 데드풀이 인간들을 탈옥시키기 위해 동족을 배신했고 데드풀 크루에게서 도망쳐버립니다. 게다가 그는 머릿속의 목소리조차 끊어버렸는데 이 데드풀이 바로 리즈를 돕던 데드풀이었던 것이죠. 이제 과거를 다시 기억해냈으니 데드풀 크루의 품으로 돌아오라 말하는 사도들. 하지만 데드풀은 도리어 총알이나 품으라며 이들 모두를 쏴버리는데요. 그리고 리즈에게 초반엔 동족을 죽이는데 살짝 죄책감이 들었으나 기억이 되돌아오고 나서 보니 이놈들은 뒤져야 되는 놈들이 맞았다며 어서 이곳을 빠져나가자 소리칩니다. 물론 밖으로 나가는 과정에서 수많은 데드풀들을 죽이는 건 역시 잊지 않죠. 건물 밖으로 나와 눈앞에 보이는 스쿨버스를 탈취하는 데 성공한 이들. 그리고 시작되는 데드풀의 mad driving. 무작정 데드풀들을 들이받으며 질주해나간 덕분에 이들은 데드풀 시티를 빠져나가는 데 성공하는데요. 이제 이들이 해야 할 일은 숲속에 서식하고 있던 좀비들을 뚫고 안전지대로 향하는 것이었습니다. 긴 시간 후 드디어 아무도 없는 초원에 도달한 이들. 리즈의 리드에 따라 이동하다 보니 데드풀은 곧 철조망 펜스를 마주하게 되는데, 이곳만 넘어간다면 이들은 이제 데드풀들이 존재하지 않는 데드풀 프리 존에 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리즈와 데드풀 앞에 나타난 수많은 생존자들, 그리고 리즈를 반겨주는 앞서 도망쳤던 리즈의 가족들. 데드풀 역시 리즈를 따라 펜스를 넘어가려 하나 생존자들은 그에게 경계의 눈빛을 보내는데요. 그런데 이때 한 여자가 툭 튀어나오더니 이 데드풀은 자격이 있는 데드풀이라 말합니다. 자격이라니 도대체 뭔 소리를 하는 거냐 묻는 데드풀. 그리고 직접 확인해보라 말하는 이 여자. 이어서 데드풀은 그녀를 따라가 봤고 한 기계 앞에 도달하게 되는데, 이 기계는 바로 데드풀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가 담긴 기계였습니다. 데드풀에게 이 기계에 들어가 세상을 위해 희생해달라 요구하는 이 여성. 그리고 그러지 뭐라고 말하며 손쉽게 제안을 받아들이는 데드풀. 리즈는 깜짝 놀라 데드풀을 말려보지만 데드풀은 이게 바로 진짜 데드풀이라면 해야 할 일이라며 그녀를 토닥입니다. 미소를 지으며 기계 안으로 들어가는 데드풀. 그리고 굉음을 내며 발동되는 기계. 잠시 후 데드풀은 뭐 생각보다 별거 없네라고 말하며 기계에서 빠져나오는데, 하지만 그 순간 치료제의 영향으로 데드풀의 몸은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 서둘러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해야겠다며 비틀비틀 기어나가는 데드풀. 그는 부패해가는 몸을 이끌어 데드풀 시티로 다시 향했고 다른 데드풀들에게 자신의 혈액을 내뱉기 시작합니다. 데드풀들은 치료제의 영향으로 녹아내리기 시작했고 이렇게 데드풀은 세상에 남아있던 다른 데드풀들을 거의 다 처치하게 됩니다. 물론 그의 몸 역시 일정 시간이 지나자 더는 버티지 못하고 무너져 내려버리죠. 데드풀의 희생을 목격하곤 깊은 생각에 잠긴 리즈. 그녀는 가족들에게 데드풀의 희생을 완벽히 마무리해야겠다 말하더니 주섬주섬 데드풀 슈트를 착용하기 시작하는데, 그녀는 이 세상의 데드풀은 단 한 명으로 족하다며 그가 시작한 작업의 마무리를 자신이 행하겠다 말합니다.